네.
네. <laughs> 아담의 첫사람일까?
네.
근데 우리가 진화론과 많이 부딪힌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
창조의 기반과 진화의 기반이 많이 부딪힌다고 했어요. 그래서 진화의 기반은 어떻게 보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사만 년, 사백만 년 전에 만들어진 아베마, 아베바, 그죠? 그래서 탄소 측정 결과 사백만 년 전에 인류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육천 년 전에는 인류가 되고 시작됐다고 이제 아담이라는 사람이 창조가 되었죠. 아니에요?
성경, 성경상으로요?
네네네네.
아, 성경상으로는 그렇게 해석 안 하는데?
육천 년 전으로 이야기를 안 합니까?
네, 성경상으로는 그 날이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 의미거든요.
오, 네. 네.
그거를 이제 이십사 시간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어떤 장구한 세월을 볼 것이냐, 아니면은 그 지질학, 지질학적인 연대로 볼 것이냐라는 해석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반드시 육천 년 해석은 어떤 하나의 학설이고, 또 그 외에도 여러 학설이 있어요.
아, 네. 오, 네.
계시적 연대, 지질학적 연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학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육천 년은 이제 창조 과학회에서 이제 많이 주장하는 거고요.
어, 그쵸. 그쵸.
지금 이제 과학계에서는 이제 진화론을 통해서 이렇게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그, 그때 그렇게 하면 지금 지구과학을 오십억 년 전에 이제 우주가 탄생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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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그런 부분이 육천 년하고는 당연히 부딪히죠.
그쵸. 그쵸. 그렇죠.
그런데 이제 성경 해석이 있어서 뭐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이렇게 족보가 나오잖아요.
족보를 쭉쭉쭉쭉쭉 타고 올라가면,
그렇죠. 근데 그 족보를 아들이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 벤인데 그것이 손자 혹은 후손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반드시 직계 후손으로 이제 해석할 수가 필요가 없는 거죠.
네. 네. 후손. 네. 음.
그럴 경우는 육천 년이 아닐 수가 있고 만 년이나 이만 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더 오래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해석이 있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많잖아요.
네.
그죠?
네.
그 중에서도 뭐 주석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해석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 중에서는 이제 이것을 한번 갖고 이야기를 해보자 이겁니다.
네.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그 족보를 타고 올라가면 좀 아까 이야기했던 벤이라는 이제 후손이냐 자손이냐 이런 거 이야기를 했- 했는데, 맨 처음에 육적 이스라엘 피로 끝까지 났을 때 이제 그 계보를 따라가 보자 이거죠. 마태복음 일 장의 말씀을. 그랬을 때 육천 년이라는 시간이 나오죠. 그죠? 이, 그 이제 성경 학술을 봤을 때, 그죠? 어, 네, 그런 해석도 이제 나오잖아요.
그런 해석을 할 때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상당히 많이 알고 계시네요, 근데.
<laughs>
어, 그랬을 때는 아담이 첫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왜냐면은 인류학적으로는 사백만 년 전에 인류가 나왔고, 아담은 첫사람이 아닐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어, 이런 이야기도 있죠. 그죠? 음, 막 이제 창세기 일 장에 가서 보면은 빛을 먼저 만들어낸 다음에 빛을 내는 해를 만들게 됩니다. 그죠? 그 바다를 만들기 전에 수면이 이미 있고, 예, 그죠? 많이 어렵잖아요. 그죠? 창세기가. 어, 그런 것만큼 나아가서 창세기가, 아, 사람이 육천 년 창조되었다? 근데 우리가 뭔가 그 이야기한 것처럼 뭐 몇백만 년 전에 만들어질 수도 있고 그런 이야기, 썰이 많은데, 네. 저희, 저희 이제 학설에서는 아담이 첫사람, 첫사람이 아닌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제 메소포, 그 메소포타미아라는 문명 아시죠? 뭐 황야도 있고, 또 뭐도 있죠? 그 이집트 문명 뭐였죠?
인더스 네.
네, 인더스, 인더스 맞아요. 그런 거 이제 사대 문명 있잖아요. 그 중에서 메소포타미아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그때 당시에 신석기와 청동기 사이에 태어난 사람이 바로 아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장에 가서 보면은 가인과 아벨이 농사를 짓잖아요.
농사 짓는데 그때 철기 문명이 나오죠. 성경 시대로 가서 보면은. 그래서 청, 그 청동기, 철기 시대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 나아가서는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에 어떤 말씀이 나오는지 아세요?
그 가인 아벨 그, 그, 아니, 가인 아벨 죽인 이후에 그 이제 뭐 내가 이제 그 유리, 방랑하는 자가 되리라 해가지고 아내를 만나는
어, 어, 그, 그거 사 장이고, 그 조금 더 앞에 이 장.
이 장이요?
네, 이 장.
이 장에는 그렇죠.
언약하고 막 그런 거.
거기 결혼하고 결혼하기 전에 그렇죠.
어, 어. 어, 결혼, 결혼, 결혼.
결혼하고 결혼하기 전에 동물 이름 좀 붙여주고 동물 이름.
네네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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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이제 갈비뼈로 하와 만들잖아요, 그죠?
예.
하나님이 이제 수면, 이제 재우신 다음에 갈비뼈를 사용해서 하와를 만들어주시고, 거기 이런 내용입니다. 아담에게 부모가 있었어요. 그래서 남자가 그 부모의 품을 떠난다라고 이야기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아담이 첫사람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부모가 있네요. 어.
아니죠. 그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그거는 어떤 결혼 제도를 설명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리라라고 하는 결혼 제도를 설명하는 거지, 아담에게 실제로 부모가 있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건 아니죠.
어. 아, 그래요? 그러면 아담 첫사람이네요?
네, 그렇게 해석하면 첫사람.
어. 그러면 가면은 아담과 가인과 아벨이 나오겠죠, 그죠? 아, 아담과 하와 두 사람, 가인과 아벨 두 사람. 그죠? 근데 창세기 사 장에 가서 보면요, 가인이 누굴 죽이게 되죠?
아벨.
아벨을 죽이죠. 아벨을 죽이고 도망을 갑니다. 어, 도망을 가요. 어떻게 도망가냐면은 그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까 하고 도망을 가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보면은 그게 있어요. 그 성경은요, 단 이 두 사람만 있었다, 혹은 세 사람만, 세 가지 세 사람만 있었다, 이렇게 얘기는 안 해요. 그러니까 성경은 필요, 구속사적 관점에서 필요 인물들만 한정해서 나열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구절들도 보면은 예를 들어서 두 명만 언급하는데 실제로는 많은 경우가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한 천사가 나타났다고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는 두 청년이 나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왜냐면, 왜냐면, 네, 많은 사람들이, 네. 음, 음. 그 부활, 부활할 때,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지금 이게 창세기 사 장 같은 경우도 하나님께서 어떤 그 살인이 있었던 그 사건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벨과 이제 가인에 대해서 얘기했죠.
막달리 마리아가 딱 나왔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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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이 가인과 아벨이 실제로 아들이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을 없잖아요.
어. 어.
그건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그쵸, 그쵸.
그런데 지금 죽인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실제로 그 사람들, 아, 가인이나, 가인이나 혹은 아벨의 후손들에게 자녀가 있었다라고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제 딸들도 이제 뭐 낳는데, 딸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성경에 기록이 안 되잖아요. 잘 이렇게 구약 시대에는.
그쵸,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딸들도 있기 때문에 그 이제 후손들도 이렇게 그때 당시에는 근친 같은 게 이제 죄가 아니었어요.
음, 음, 음.
근친은 이제 그 율법 시대 이제 출애굽 와가지고 이제 근친이 그때부터 죄로 규정이 됐고, 그때 당시에는 어쩔 수 없이 아담과 하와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근친 결혼이 이제 허용이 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후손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해석이 일반적인 해석인 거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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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남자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나서 가인이 두려워 떨기를 어, 나를 이제 쫓, 나를 쫓는 자가 어, 나를 죽이겠나이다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렇게 이제 해석이, 음.
그러면, 그러면 아담이랑 누군가가 이렇게 딱 있었던 게 아니고 주위에 많은 사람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해석도 있어요.
어, 맞아요. 다른 해석도 있어요.
그 외에도. 예, 저는 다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따가 이야기를 할 건데, 이걸 통해서 이 성경이라는 것은 인류사가 아니라 선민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기록된 사람들만 이제 선민을, 선민을 기록한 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여자들 막 기록 안 한 거, 그죠? 그런 거 선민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창세기 가서 보면 아내를 만납니다. 이 말은 즉슨 아담과 하와, 이렇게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 이렇게 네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니라 주위에 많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 여기서 보실 때에는 아마 이게 좀 많이 극단적으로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막 아무래도 안에서도 많이 다르잖아요. 그죠? 아, 화가 많이 있어서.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뭐. 예, 예, 예.
그죠? 아, 그래서 그 왜냐면은 이게 최대한 이제 어 약간 사람들에게 설명할 때 설명할 때 그래도 좀 잘 납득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어, 왜냐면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무신앙인들은 아, 아담 첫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이야기를 만든 거고, 자, 이렇게 가서 보니까 아담은 시, 이 시편 이제 팔십구 편 삼 절에 가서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아세요 혹시?
네.
아, 아, 네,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택한 자와 언약을 하신다라고 이야기 나와 있습니다.
저 내용을 잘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내용처럼 이제 선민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으로 택한 자, 처음으로 언약한 자, 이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가서는 보면 선악과를 먹지 말라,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 자리에 죽는 건 아니고 결국엔 죽죠, 그죠? 죄 때문에 결국엔 죽게 되는데, 자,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택한 사람이 곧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첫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어요. 어떠세요? 어떻게 보면, 어, 어, 그죠.
어, 그런 해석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언약적 관점에서, 그러니까 반드시 창세 때에 그 아담이 이제 첫사람, 그러니까 첫째로 태, 창조 때 이제 창조됐기 때문에 첫사람이라고 하는 관점도 있고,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제가 알기로는 정통신학적으로는 두 가지 개념 다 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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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첫사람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언약적 관점에서 두 가지로서 이제 첫사람이라고 이제 고린도전서나 로마서에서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언약적으로. 음, 그죠.
예.
혹시 신학대학교 나오셨어요?
아니요.
아, 교회 이렇게 쭉쭉쭉 다니시다 보니까?
네.
아, 그죠. 근데 이게 또 우리 그 한, 한국 기독교 총회 측에서도 많은 이제 글이 많잖아요.
네.
주석도 이, 이 목사님 다르고 저 목사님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게 좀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숙제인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제 말씀하신 거 대략적으로 들어보면은 이제 약간 그 이제 일부러 이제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편협적인 그런 부분도 제게는 이렇게 좀 느껴지는 게 있어요.
어, 응.
예를 들어서 아까 뱀 같은 거 말을 어떻게 했냐 묻는 이런 것도 지금 그런 논리로 가면은 나귀, 그러니까 나귀 중에서 말하는 나귀가 없잖아요.
아, 어떤 부분, 어떤 부분? 아, 네.
근데 실제로 발람 시대 때 나귀가 말했거든요.
그죠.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응.
나귀를 말하게 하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뱀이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물론 정확히 모르죠. 이제 그때 분명히 성경에는 뱀이 다가와서 이제 미혹하는 사건이 있었고 실제로 말을 했잖아요.
네, 어떻게 말을 하게 됐죠, 근데? 하나님이 들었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사탄이 이제 그 배후에서 이제 역사한 것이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는 보죠.
어, 사다, 이제, 응. 어, 맞아요, 맞아요. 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 가서 보면은 옛 뱀, 용, 마귀라고 이야기했어요.
예.
어, 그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체가, 정체가 이제 마귀 거죠.
그게 선한 마귀. 네, 그죠. 마귀였죠. 그죠? 네.
마귀인데 뱀 자체가 마귀는 아닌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들, 들짐승 중에 지으신 들짐승 중에 마, 이렇게 뱀이라고 했거든요.
음, 그죠, 그죠. 가장 간교하다.
그러면은 들짐승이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 나와요. 처음에 다섯째 날을 창조할 때 그 들짐승이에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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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들짐승이 들짐승 가운데 뭐 사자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많은 짐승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 네네네.
그 가운데 뱀이기 때문에 이 뱀은 진짜 짐승 뱀이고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마귀가 뱀을 통해서 미혹을 한 거죠.
음, 음. 들었었다.
예, 그러니까 그 뱀 자체를 뭐 그냥 마귀다 이렇게 해석하면 아주 위험한 잘못된 해석이 되는 거죠.
그죠. 어, 어, 어.
예. 그 뱀을 예를 들어서 상징적으로 그렇게 해서, 왜냐하면 그, 그 말이 그 히브리어 뭐였더라?
그죠. 하, 하나로, 어, 상징적인 맞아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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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하이트, 하이트라고 하는 말인데, 예, 하이트, 하이트라고 하는 말인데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 사 절, 이십육 절, 몇 절, 몇 절 해가지고 다섯 번이 나와요.
하이트, 화이트. 아, 아, 아.
들짐승이라는 말이.
네.
근데 그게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그대로 쓰이거든요. 하이트라고 하는 말이. 그게 들짐승 중에 뱀이 있다. 근데 들짐승 중에 만약 뱀이 있으면 그 뱀 자체가 뭐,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래서 사탄이 되거나 마귀가 되거나 이제 이렇게는 안 되는 거죠.
음, 음. 어, 그러면 여기 다니는 뱀도 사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안 되니까. 어, 어.
그럼 그렇게 되면 안 되죠. 그게 당연히.
그러니까 이거 비유로 말씀해 주신 거죠. 그죠? 마태복음 십삼 장의 말씀처럼. 빗대어서, 빗대어서. 마귀라는 이제 존재를 빗대어서 뱀이라고 표현을 해놓은 거잖아요. 한마디로.
아니죠. 그, 비, 아니, 그렇죠.
아, 그건 아니에요?
비유가 아니죠. 그러니까 그걸 비유로 해석하면 안 돼요, 거기는. 왜냐하면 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께서 흑암이, 흑암이 있었고 이 절에 그 나오잖아요.
응.
그 흑암은 실제로 현상적인 흑암을 말하는 거예요.
흑암, 혼돈.
예를 들어서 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흑, 어둠이 임하게 했다라고 할 때 잠들게 했다고 하거든요. 그 어둠은 현상적인 어둠이고, 요한복음이나 마타, 마태복음에서 이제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고 할 때는 이 어둠이라는 것은 흑암의 권세, 마귀를 상징하는 말로서 또 사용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똑같은 단어라 할지라도 그거를 어떤 문맥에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져요.
아,
왜냐면 그 성경의 원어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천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태초라고 하는 말 있잖아요.
네.
요한복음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태초가 있잖아요. 똑같은 태초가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태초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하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시간과 공간이 창조되는 그 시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일 장 이 절 삼 절 이렇게 문맥을 보면 알겠지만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하면서 영원전으로 돌리고 있어요. 그게 이제 ἐν ἀρχή라고 헬라, 하는 헬라어고, 히브리어는 브레시트라고 하는 히브리어예요. 그러니까 이 똑같은 단어인데도 이걸 똑같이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성경 해석에서 중요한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까 뱀 얘기하셨는데, 예를 들어서 그 창세, 뭐 마태복음 십삼 장에 뱀 뭐, 뭐 나오고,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뱀들아 마귀 새끼들아 이렇게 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십삼 장이? 네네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정말로 마귀를 상징적으로 이렇게 뱀이라고 하면서 계시록 얘기하셨잖아요. 거기서 마, 뱀이 정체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예.
마귀다, 어, 사탄이다. 그러니까 거기는 상징이나 비유로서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뱀의 실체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걸 얘기하는 거고, 어 이제 거기서 말하는 이제 창세기에서 말하는 뱀은 실제 짐승의 뱀을 말하는 거죠.
예, 예.
근데 그거를 만약에 동일시한다. 그러면 이제 이게 아주, 그렇죠.
어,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이게 아주 위험한 해석이 되는 거고, 그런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 거고. 왜냐하면 이런 거 주의하지 않으면 이단에 쉽게 빠지기 때문에.
아.
그래서 목사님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성서학적으로, 언어적으로, 문법적으로, 역사적으로 연구해서 이제 말, 말해주는 부분이 있는 거고.
아, 저희 교회에서 또 다르게 얘기하거든요.
어떻게 해요?
어, 또 다르게 얘기해요. 왜냐면 이거는 약간 성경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거 언어학적, 뭐학적, 뭐학적, 뭐학적 따지고 보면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배우냐 이거예요.
네. 아니요. 딱 꼭 역사적 이런 거 문법적 필요 없이 단순히 언어적으로만 따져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어적도 히브리어 몰라도 돼요.
어.
왜냐하면 그냥 우리가 보는 한글 성경 있잖아요. 이 한글 성경만 체계적으로만 봐도 어떤 오류 안 빠지거든요.
음.
제가 말했듯이 보세요.
어.
아까 제가 다시 설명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둠이 임하게 하사 잠들게 하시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음.
그리고 아담에도, 아담에게도 잠들게 하시고, 그때 임했던 어둠은 마귀가 임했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건 복 주시는 거거든요.
아니죠.
어둠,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하나님, 아브라함이 제사를 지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 어둠은 실제로 요한복음이나 마태복음이나 베드로후서에 나오는 어떤 그 흑암의 권세나 뱀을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똑같은 어둠이라고 하는 단어를 똑같이 해석하면 안 되는 걸 제가 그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뱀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특정 용어도 실제로 뱀을 의미할 때 이제 뱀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마귀를 이제 간접적으로 표현할 때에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음. 그때 어 들어서 쓸 때도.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성경 해석에서 있어서 좀 중요한 부분이고, 예, 잘 염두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쵸. 아무래도 말이 다 다르니까 이게 참.
아니, 말 거의 정통신학적으로는 거의 비슷해요. 뭐 크게 다른 게 없어요.
그 또 정통신학에서도 이렇게 막 다 갈리잖아요. 침례교든 뭐 장로교든 순복음교든 뭐든 뭐든.
그런 강조점만 조금 틀리고, 물론 이제 거기서 이제 나눠진 건 맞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구원에 있어서 어떤 장로교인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장로교인도 구원받는 사람 있고, 침례교인들 가운데서 구원받는 사람 있고. 왜냐하면 침례는 물을 그때 당시 이제 역사적인 게 있어요. 원래 원래 침례라고 하는 baptism이라고 하는 말이 실제로 물을 뿌려가지고 그렇게 했었잖아요. 세례 요한이 물을 실제로 담갔잖아요.
네, 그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제 나중에 목회서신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보시면 알겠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지형 자체가 물이 없는 지역에서 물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럼 물을 실제로 퍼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세례를 실제로 성도의 고백 차원에서 주기 때문에. 그래서 장로교에서는 아니다. 꼭 거기 담궈야 되는 게 어, 중요한 게. 근데 침례교는 무조건 어, 좀 담겨야지 실질적인 의미가 있는 거고, 실제로 그렇게 하자, 성경대로 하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장로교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지역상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뿌리는 것으로도 세례한다.
다가 아니다. 담가야 된다.
왜냐하면 세례 자체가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교단이 뭐 이렇게 교파가 나뉘어진 건 있어요. 근데 뭐 그게 뭐 구원에 있어서 뭐 아주 그 본질적으로 뭐 다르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거고, 예.
또 말이 다 이렇게 또 느끼는 점이 다 다른 거네요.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상황에 따라서 사람들이 또, 사람은 다 환경에 영향을 받거든요.
그죠?
그렇게 보니까 자기가 이제 어떤 배운 것이나 자기 환경에 따라서 성경 해석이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이제 크게 크게 벗어나지 않거나 예를 들어서 뭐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면 문제가 있다고 봐요.
아, 말이 다 달라가지고 그죠?
음.
참 어렵네요. 그렇게 들어보니까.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게 제가 알기로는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신천지 쪽에서 이제 그렇게 말하는, 예, 신천지 쪽에서 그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것을 저는 그렇게 알아요.
아, 그래요? 어, 아, 어, 저희 목사님은 또 아닌데.
예, 뭐, 그러니까, 예. 시, 왜냐면, 예, 왜냐면 신천지에서 아까 얘기했던 그 뱀에 대해서나 첫사람, 제가 예전에 신천지를 첫사람 진짜 만난 적이 있어요.
어, 어,
저희 교회 온 적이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설명했더니 처음에는 막 얘기하자고 하더니 빨리 가야 된다고 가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잘 모르니까 신천지에 이제 미혹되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왜냐하면 신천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그때 당시에 그 뱀이라고 하는 게 실제 거짓 목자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그런 것은 이제 실제적으로 어떤 역사적인 사건으로 창세기를 보는 게 아니고, 근데 이게 원래는 신천지에서만 일어나는 해석이 아니고 예전에 이제 교회 우리 이단 역사를 보면 박태선의 전도관, 문선명 여기서 똑같은 해석 그대로 뺏긴 거거든요. 그 사람들 다 그걸 상징적으로 그런 식으로 똑같이 해석해요. 정통교회에서는 절대 그렇게 해석을 못하죠. 할 수도 없고. 왜냐면 언어적으로 그렇게 안 되니까. 근데 그, 그 신비주의, 불건전한 신비주의 계열이나 그다음에 신령파 계열, 우리 그 백이십 년 전에 그 이단 그 족보에 보면 양대 이단이 이제 문선명하고 박태선인데 거기서 이제 뻗어나온 게 또 이만, 이만희 씨, 예, 이만희 씨 그 사람 이렇게 뻗어져 나온 거거든요.
음, 음, 음. 어, 말이, 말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말이, 말이 길어졌어. 네. 아, 아, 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거기를 실제 역사적 사건을 바꿔버려 가지고 근데 성경에 그게 나거든요.
음,
이단에 속한 자들이 교묘히 들어와서 거짓된 가르침으로 사람을 미혹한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바꿔버리는 건데, 이게 이제 다 일순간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 실제로 이제, 이제 뭐 마태복음 십삼 장의 어떤 비유풀이나 아니면 유다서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본문들을 가지고 짜집기를 해가지고 창세기를 그렇게 억해를 해버리니까 이제 사람들이 거기서 미혹되면 실제로 그 이제 신천지 이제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비유를 풀어주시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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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부분을 이미 예수님께서 비유를 다 풀어주셨는데 그거를 또 다시 이제 비유를 풀어버리는 일을 하거든요, 신천지가.
아, 그래요?
예, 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그거를 분별을 못하다 보니까 이제 쉽게 미혹되는 거예요.
어, 많이 조심해야겠네. 아,
그런 것은 정말 주의해야 되고, 아무튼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창세기에서 원래 이 모든 이단들이 이단 연구를 따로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단 연구를 해요.
어,
그러니까 모든 이단들을, 천주교를 포함해서 모든 이단들은 창세기, 창세기 사 장까지만 딱 보면 창세기 사 장 모든 이단들 다 할 수 있어요.
어, 천주교도 이단이에요? 어, 어, 네네.
아, 정말요. 박태선, 신천지, 하나님교회, 여호와의 증인 모든 이단들은요, 창세기 사 장까지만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면 이단이 다 딱 나와요.
아,
저는 이단 연구를 아주 깊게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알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이, 왜냐하면 굉장히 사람이 어떤 궁금증이나 호, 호기심을 유발하거든요.
어, 그래요?
근데 이 호기심 유발하는 것 자체는 잘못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신앙적으로 모르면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이제 잘못 해석할 경우는 아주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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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억지로 풀면 이, 그리고 이게 나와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근데 실제로 어떤 일이 역, 어떤 역사가 나타나냐면요, 성경을 억지로 해석하면 그 사람 마음 가운데 교만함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그게 성경에 나오거든요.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그렇게 되면 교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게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나와요. 그러니까 기록된 말씀을 억지로 해석하게 되면 그 사람이 교만하게 되고, 그래서 그 사람이 실제로 억지로 해석하는 그 풀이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미혹이 되는 과정이 나와요.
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이나 그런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미혹의 역사를 일으키셔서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하여금 미혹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는 이런 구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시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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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어, 어, 어.
교회를 가면서, 교회를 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자꾸 교만한 마음으로 이렇게 성경을 억지로 해석하려고 하고 교만한 마음이 일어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버리신다고 이미 이제 성경에는 여러 구절에서 이제 예언을 하고 있거든요.
어, 아니, 뭐요? 몰라요? 아, 아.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어떤 말씀에서 이탈하고 떨어져 나가는 과정들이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제 이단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되게 많이 알고 계시네, 근데. 와, 이런 쪽으로 연구를 하셨으니까 또.
아니 뭐, 네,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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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뭔가 저희가 좀 뭔가 잘못한 거 같아가지고, 출판사 측에서도 좀 이게 좀 돼야 될 것 같네요. 왜 뭔가 이제, 어, 그쵸, 그쵸.
아, 만약 그렇게 나오면 진짜 심각, 지금 이렇게, 이게 출판사에서 이건 나오는 거예요? 어느 출판사인데요?
근데 많이 다르죠. 저희는 기, 기, 기자. 기, 기 출판사, 기.
기요?
네.
야, 그냥 이름이 기예요?
네, 기, 기, 기 출판사인데. 기.
아, 처, 처음 들어가지고.
기독교의 기는 아니고요. <laughs> 예, 기.
네.
기, 사람 기 해가지고.
근데 그걸로?
그래서 사람들에게 많이 이제 뭐 종교 믿어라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인문학 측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니까.
네.
그래서 어, 되게, 근데 약간
근데, 아, 오늘날 학설이 그 말씀하신 그게 있어요. 유신진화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 저희가, 저희가 되게 많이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너무, 너무 괜찮은데, 어, 혹시 그러면 나중에 한 번 더, 혹시 진짜로 저희 출판사 측에서 이렇게 만약에 막 피피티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피드백을 실제로 받거든요.
유신진화론하고 진행적 창조. 아, 그래, 가보세요? 네. 네.
어, 비슷해 하고요.
네, 여기 잘하셔가지고 저희도 한번
네, 그래가지고, 살짝살짝 고쳐줄 수 있어요? 시간 될 때? 만약에?
한번,
어, 진짜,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어, 진짜 이거를 좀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잖아요.
아니, 네. 아, 그렇죠. 이거 모르니까 이단에 빠지고 뭐.
예. 이걸, 이걸 좀, 좀 이렇게 막 쉽게 그래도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쉽게 설명할 측은 저희 출판사가 만약에 맡은다면은, 그쪽에서 만약에 조금, 왜냐면 많이 알고 계시니까, 혹시 살짝살짝씩 알려주실 수 있어요? 뭐 자료, 어, 아니면 자료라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저희가 출판사 측에서, 어, 한번 피피티랑 가져가고 여기서 이것 좀 이거만 잘못된 것 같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한 번씩 피드백 한 번씩 가능할까요?
저희, 네, 저희가
아, 진짜요?
어, 너무 근데 대박이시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 아, 우리가 완전 다른 거를 혹시나 해가지고 벌 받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까지 들어가지고.
네? 네.
아, 거의, 거의 막 전도사님보다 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아는 것만 알아서 잘 몰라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혹시 직업이 그쪽 일이세요?
아, 지금이 뭐예요? 스파이더맨이에요? 아, 네.
직업이요? 복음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네, 없습니다.
아, 아, 역시, 역시.
네.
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 예, 저번에, 저번에도 그, 저희 측에서 이제 아무래도 피드백을 받, 받는데, 근데 이게 막 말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거기서 막 화를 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 저희는 피드백 받으러 왔는데 화를 내시네요. <laughs> 해가지고 그, 그쪽에서 이제 갑자기 확 차고 일어나서 깜짝 놀랐거든요. 혹시 가능하시면은 나중에 시간이 괜찮으시면 괜찮을까요? 혹시?
네.
아, 정말요? 아, 너무 너무 대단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아, 대단하지 않아요. 네, 네.
아, 어, 괜찮을까요? 아, 그럼 아, 괜찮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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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괜찮으세요?
주로 언제 시간
평일에.
평일? 아무래도 주말엔 주일날이니까 이제 학교하니까 어, 평일날 여기 청주에 계시죠, 그죠?
네.
아, 혹시 괜찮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번호만이라도 가져가도 가져가도 될까요? 번호만. 아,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 저희 피피티도 수정이 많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다른 핸드.